안녕하세요. 긍정스텔라입니다. 제가 블로그를 성공적으로 키워서 수익화하는 가장 중요한 건 끈기라고 말씀드렸었죠. 끈기 있게 제대로 블로그 글을 쓰면 점점 일 방문자 수도 많아지고 점점 내 블로그가 노출되는 글도 많아질 거예요. 그래서 수익화 블로그 세팅 제대로 하시고 네이버 블로그 알고리즘에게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글을 쓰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계속 강조드렸습니다. 근데 처음 글을 쓰다 보면 내가 쓴 글이 네이버의 선택을 받을 수 있을까? 혹시 금지어를 쓰거나 글자 수가 적어서 이미지가 부족해서 그러니까 기본적인 걸 지키지 못해서 노출이 안 되는 건 아닌가 걱정투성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이런 걱정을 덜어줄 수 있는 몇 가지 굉장히 편리한 도구들을 말씀드릴게요. 아직 네이버 블로그가 익숙하지 않아서 내가 쓴 글을 검증받고 싶다 이런 분들이라면 오늘 말씀드리는 이 도구들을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 도구들을 습관처럼 계속 사용하시다 보면 점점 적응이 될 거예요. 오늘 영상도 영업비밀 모조리 다 쏟아낼 건데 구독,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첫 번째는 금칙어 검사 사이트입니다. 네이버에서 이런 금칙어가 있어요 라고 딱 공지한 건 아니지만 네이버 알고리즘이 싫어해서 자동으로 거르는, 그러니까 노출 안 시켜주고 이런 금칙어를 자꾸 쓰다 보면 말 그대로 저품질로 떨어져 버릴 수 있는 그 무시무시한 게 바로 이 금칙어예요. 사실 이건 네이버만 그런 것도 아니죠. 유튜브, 구글, 티스토리 등등 각각의 플랫폼에서 싫어하는 그런 단어들은 존재합니다. 그 중에는 우리가 예상치도 못했던 금칙어들도 포함되어 있어서 우리가 글을 쓰면서 조심한다고 해서 금칙어를 피해 갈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. 저도 그래서 여전히 이용하고 있는 게 이 금칙어 검사 사이트이기도 합니다. 특히 블로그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분들은 이거 습관처럼 사용하셔서 내 의도와는 달리 네이버한테 찍히는 일 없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어떻게 이용하는지 보여드릴게요. 먼저 글을 다 쓰고 발행을 누르기 전에 내가 쓴 그 글을 전체 선택해서 복사해주세요. 그런 다음에 네이버에서 금칙어 검사라고 검색을 해보면 이렇게 바로 아래에 금칙어 검사 사이트가 보입니다. 여기로 들어가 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빈칸이 나타나고 아래에 스캔이라는 버튼이 보이죠. 아까 복사해둔 내 블로그 글을 빈칸에 붙여넣고 아래에 있는 스캔을 눌러주세요. 자, 그리고 아래를 보면 어떤 키워드들이 쓰였는지 아랫부분에 나오고 맨 위에는 이렇게 금칙어가 뭔지 나타납니다.
제가 쓴 글은 금칙어가 하더라 하나로 나왔네요. 이게 왜 금칙어야 할 정도로 어이없는 금칙어이긴 한데 개인적인 경험상 이 정도의 금칙어는 크게 블로그 지수에 영향을 줄 정도는 아니었어요. 그래서 때로는 그냥 수정 안 하고 발행하기도 하는데 웬만해선 다른 단어로 바꿔서 수정해 주시는 게 마음 편하긴 합니다. 특히 블로그 경험이 별로 없으시고 운영 초기인 분들은 무조건 수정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하지만 수정할 때 너무 부자연스럽게 고치지 마시고 아까 제가 검사했을 때 금칙어로 나온 하더라 이런 건 고치려니까 너무 이상해진다고 생각된다면 그냥 넘기셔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금칙어 검사만 한다고 다 되는 건 물론 아니죠. 글을 아무렇게나 써놓고 금칙어만 안 걸리면 되는 건 아니니까 다른 기본적인 것들은 꼭 지키면서 금칙어 검사로 마무리하시라는 이야기입니다. 두 번째는 글자 수 세기 프로그램입니다. 뭐 이건 확장 프로그램 추천하는 경우도 많고 한데 저는 확장 프로그램을 별로 선호하지 않아서 그냥 네이버 글자 수 세기를 이용합니다. 특히 블로그 글을 좀 쓰다 보면 글자 수야 적당히 이 정도면 괜찮겠지? 그러고 넘기는 분들이 꽤 많으신데요. 굳이 따지자면 첫 번째 말씀드렸던 금칙어 검사보다 이게 더 중요하니까 이건 내가 완전 블로그에 있어서는 신계에 올라왔다, 그런 자신감이 붙기 전까지는 무조건 글자 수는 세보면서 글을 쓰시기 바랍니다. 특히 처음에는 글을 얼만큼 써야 이게 적당한 길이인가 감이 잘 안 오시죠. 좀 쓰다 보면 아, 이 정도 길이면 되겠구나 라는 감이 오는데 처음에는 잘 모를 수 있어요. 이럴 때는 이것만 딱 기억하세요. 글자 수는 천자는 넘기되 삼천자는 넘기지 않기. 공백 포함입니다. 자, 그럼 제가 사용하고 있는 글자 수 세기 방법 알려드릴게요. 제가 확장 프로그램을 굳이 안 쓰는 이유는 컴퓨터가 무거워지는 것도 싫고 혹시 모를 보안상 문제 때문이에요. 네이버에서 글자 수 세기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는데 뭐하러 다른 프로그램 이용하겠어요. 저는 최대한 돈 안 들이고 리스크 없이 하는 방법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이버에서 글자 수 세기라고 검색을 해보면 사이트로 이동할 필요도 없어요. 바로 아랫부분에 이렇게 글자 수 세기 도구가 보이죠. 여기에 아까 내가 쓴 블로그 글 복사해둔 걸 붙여넣기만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럼 이렇게 바로 아래에 공백 포함해서 몇 자인지 공백 제외하고 몇 자인지 딱 확인할 수 있죠. 아까 금칙어 검사하려고 복사해둔 글을 금칙어 검사 때 한번 붙여놓고 확인하고 다시 여기 글자 수 세기에 붙여넣어서 글자 수까지 확인하면 되니까 정말 편리합니다. 확장 프로그램 깔고 뭐 하고 에러 나면 그거 어떻게 고치나 확인하고 그러는 시간에 글 하나 더 쓰는 게 유리해요. 세 번째는 캔바입니다. 캔바는 주로 썸네일 이미지를 만들 때 저는 사용하고 있는데요. 블로그는 유튜브처럼 썸네일을 지정해서 넣어주고 뭐 그런 건 없지만 글을 쓸 때 대표 이미지로 지정되는 게 바로 이 썸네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블로그 모든 주제에서 이 썸네일이 필요한 건 아니에요.
정보성 위주의 글을 적는 블로그의 경우에는 썸네일을 따로 만들어서 넣는 경우가 많죠. 예를 몇 가지 보여드릴게요. 문득 요즘 텀블러를 좀 사고 싶어서 텀블러 추천이라는 키워드로 검색해 볼게요. 그럼 제목과 글 일부분이 보이고 이 오른쪽에 보이는 대표 이미지가 있죠. 이게 바로 네이버 블로그에서 썸네일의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여기 보시면 상위에 노출되는 글들이라고 해서 썸네일을 따로 만든 걸 사용한 건 아니고 그냥 글에 들어가는 여러 이미지 중에서 대표로 보여주고 싶은 이미지를 선택한 경우도 있고, 또 어떤 건 제목까지 넣어서 썸네일용 사진을 따로 지정한 경우도 있죠. 텀블러 추천은 특정 브랜드나 텀블러 사진을 보고 싶은 경우가 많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럼 다른 키워드로 한번 볼게요. 건강 관련 키워드인 혈당 스파이크 뜻이라고 검색해 봤어요. 건강 관련 블로그는 정보를 전달하는 목적이 강하기 때문에 썸네일을 따로 만들어서 썸네일에 이 글에서 뭘 얘기하려는지 축약적으로 보여주는 제목을 중심으로 썸네일을 따로 제작해서 넣어놓은 게 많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어떤 카테고리의 블로그를 운영하느냐에 따라서 썸네일을 글자 위주로 만들지 대표 사진으로만 지정하는 게 나을지 결정하시면 되고요. 내가 정한 카테고리에서 상위에 주로 노출되는 블로그 글들을 몇 가지 조사하면서 참고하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럼 캔바에서 어떻게 썸네일을 만들 수 있을지 보여드릴게요. 먼저 인터넷 창을 열고 캔바 닷컴을 주소창에 넣어서 이동해주세요. 구글 계정으로도 로그인할 수 있으니까 로그인 먼저 진행해주세요. 그리고 옆에 보이는 템플릿을 눌러주세요. 여기서 템플릿은 많이 있지만 정사각형으로 만들어야 검색했을 때 가장 잘 보이는 형태거든요. 그래서 제가 주로 이용하는 건 여기 소셜미디어에 있는 인스타그램 게시물이에요. 이걸 선택하면 다양한 디자인의 정사각형 버전 디자인이 보입니다. 여기서 내 블로그와 잘 맞을 것 같은 템플릿을 선택하고 내가 썸네일에서 보여주고 싶은 제목을 적고 저장만 해주면 끝납니다. 이렇게 한번 만들어서 사용하면 이 포맷이 그대로 캔바에 저장이 돼요. 그래서 다음에는 캔바에 로그인하면 첫 페이지에서 내가 만들었던 그 포맷 그대로 다시 사용할 수 있으니까 다음에도 통일성 있게 그 디자인 그대로 사용할 수 있어서 아주 편리합니다. 매번 템플릿을 다시 고르고 글자 색상 바꾸고 그럴 필요도 없이 그냥 제목, 내용만 바꿔주고 다시 다운로드만 해주면 되니까요. 그리고 캔바는 이렇게 썸네일 만드는 것 말고도 사진을 좀 가공하고 싶다 할 때도 이용하시면 좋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정말 기본적이지만 기본적인 것 이상으로 중요한 도구들 딱 세 가지 찝어서 알려드렸습니다. 처음엔 어렵고 귀찮게 느껴질 수 있겠지만 한번 해보면 진짜 별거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오늘 알려드린 거 반영하셔서 꼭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
제가 몇 년 동안 걸쳐서 정보 찾아내고 그 중에서 살아남은 도구들만 소개해드렸어요. 앞으로도 영상에서 쓸데없는 거 말고 돈 드는 그런 거 말고 이런 유용한 팁들만 쏙쏙 빼서 전달 드릴 테니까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시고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저는 더 도움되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